이런 식으로 해야 손목에 부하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팔꿈치 부상을 안 당해요. 후.
와, 오빠 진짜 팔뚝 크긴 크다.
팔뚝 커?
응.
너도 이렇게 만들어줘?
미쳤나.
안녕하세요, 나현석입니다. 팔뚝하면 마른 남자 대부분이 키우고 싶어하는 부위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옷을 입었을 때 가장 잘 나타나는 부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깨와 등에 비해서 팔뚝이 너무 얇으면 비율적으로 좀 이상해 보이기도 하니까. 자, 일단 전완근을 해부학적으로 나눠서 보면 손가락을 구부리는 근육, 펴는 근육, 손목을 구부리는 근육, 펴는 근육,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운동도 네 파트로 나눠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니죠! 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기능적으로 비슷한 동작을 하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한 동작으로 묶어서 한 번에 발달시키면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발달시킬 수 있는 거죠. 팔뚝 운동 첫 번째는 이 추감기 운동입니다. 이거 광고 아니고요. 제가 며칠 전에 산 거거든요. 얼마에 샀냐면 8,500원 주고 샀습니다. 네이버에서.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냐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추를 매달아서 얘를 체결을 하고 이렇게 감았다가 풀면 됩니다. 예, 실제로 현역 레슬링, 유도 선수 같은 그런 악력을 사용하는 스포츠 선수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하는 운동이고, 그 다음에 한 번의 동작으로 손가락과 손목 근육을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전완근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막대기의 두께가 더 두꺼울수록 손가락 근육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감아 올리는 방향을 안쪽, 바깥쪽 둘 다 할 수 있어서 전완근 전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전완근 운동의 꽃이라고 불리는 운동입니다. 네. 팔뚝 운동의 두 번째는 해머 컬입니다. 봐보세요. 이 해머 컬은 엄지 방향이 하늘 방향으로 향하게 해서 컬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상완 요골근이라는 전완근 상부 쪽을 발달시키는 운동이에요. 이 상완 요골근은 아까 그 추감기 운동으로 집중하기 어려운 근육이라서 따로 해머 컬을 루틴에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덤벨 대신에 이 원판을 잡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아니면 이 EZ bar를 손등이 하늘 방향을 향하게 잡고 그대로 컬을 하면 리버스 컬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효과가 해머 컬과 비슷합니다. 근데 이런 컬 같은 건 너무 무겁게 하면 팔꿈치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겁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혹시 내가 무겁게 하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이런 벤치에다가 팔꿈치를 대고 고립을 최대한 한 상태에서 무거운 무게를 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손목에 부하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팔꿈치 부상을 안 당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등 운동을 할 때 스트랩에 최대한 의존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당기는 동작을 할 때 어차피 손가락으로 발을 잡고 있어야 하니까 저절로 전완근이 발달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초보자 때부터 등 근육에 집중하겠다고 스트랩에 너무 많이 의존하면 그만큼 전완근이 발달할 수 있는 기회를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no strap으로 하다가 이제 막 전완이 너무 지쳤어. 막 탈탈 털렸어. 주먹이 막 쥐어지지도 않아. 어? 그럼 그때 스트랩을 딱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등에 더 집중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가끔 가다가 wrist curl이라든가 아니면 reverse wrist curl, 이렇게 손목만 사용하는 운동들 있죠? 그런 거 뭐 하는 게 좋냐, 안 좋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가끔 있는데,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몸 좋은 사람들 중에 그런 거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거의가 진짜, 진짜 거의 없어요. <laughs> 네, 그런 거는 그냥 몸풀기 막 이런 거 있죠. 뭐 이렇게 막 돌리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몸풀 때나 하는 거고, 실제로 그거를 루틴에 추가해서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차라리 그거 할 시간에 풀업을 몇 번 더 땡기겠다. 그리고 또 이제 팔꿈치가 이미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팔꿈치가 지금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은 등 운동할 때 꼭 스트랩을 쓰시고요. 너무 손목이랑 손가락 근육을 많이 써서 그런 거니까. 그거를 제외하면은 또 있나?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